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도는남자 배진호입니다. 오늘은 몇 달 만에 영상을 업로드하는 건데요. 제가 지난 사월 한 달 동안 너무 많은 일정들이 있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정이 많다 보니까 동영상 업로드 하기가 너무 쉽지 않았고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약간 현타도 오더라고요. 유독 신경이 되게 많이 쓰였던 일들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게 제일 힘들었었는데 스포츠 지도자 자격증 시험을 봤어요. 한 삼월 말에서 사월 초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시험 응시를 신청을 했고 사월 이십구일 날에 아침 열 시, 아홉 시 반까지였나? 고사장에 도착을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시험을 봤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이 급, 이급류 체육 지도자 필기시험 문제지. 제가 이 시험을 봤는데 시험을 보면서 이제 많은 것들을 되게 느꼈거든요. 제가 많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많이 알고 있었고 트레킹 체육관을 운영을 하고 있고 트리커 분들을 양성하고 있지만 뭔가 조금 제 스스로에게 조금 더 떳떳하기 위해서 이번 시험을 응시를 했어요. 물론 마샬아츠 트레킹 자격증도 있지만 어, 마샬아츠 자격증뿐만 아니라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이제 주관을 하는 나라에서 국가에서 보는 이런 시험들을 보면은 국가 자격증이 하나 정도는 있으면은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그래도 저 사람이 자격증은 하나 있구나 정도, 그냥 기본 같았어요. 그냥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한 분야의 스포츠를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지도자 자격증이라는 게 있으면 보여주기가 되지 않을까. 이번에 시험을 보게 됐는데 아, 시험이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저는 이제 이런 시험 공부를 해본 적도 없었고, 그리고 학창시절 때 공부를 정말 잘했던 편도 아니고, 잘했던 편이 아니라 못했던 편에 좀 속했죠. 학창시절 때 아예 공부를 안 했거든요. 아예 안 했어요. 그냥 운동만 하고 하여튼 그랬던 사람이었는데, 일단 시험을 보는 그런 과목은 총 일곱 과목이에요. 어, 스포츠 심리학, 뭐 교육학, 사회학, 그리고 운동생리학, 운동역학, 한국체육사, 스포츠 윤리, 총 일곱 과목 중에 다섯 과목 정도만 보면 되더라고요. 선택 과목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때 실업계 고등학교를 나와서 이과가 아니기 때문에 계산하는 거, 이제 이런 게 조금 많이 힘들 거다라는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운동역학이랑 운동생리학 두 가지는 좀 제하고, 어, 한국체육사랑 스포츠 심리학, 사회학, 체육학, 윤리학 이렇게 다섯 가지 시험을 봤습니다. 솔직히 이게 점수 공개가 굉장히 좀 창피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가채점을 했을 때는 정말 커트라인으로 합격을 했거든요. 워낙에 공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어차피 시험지랑 답안지랑 이제 가채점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시험지랑 <laughs> 답안지랑 좀 약간 다르게 작성해서 제출하는, 어차피 채점 안 할 거니까. 원래 채점을 안 할 생각으로 이제 하려고 했었었는데 이제 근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책을 하나 사가지고 했는데, 제가 공부한 책은 스포츠 전문, 그리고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이 급 좀 되게 두꺼운 책이었는데 그거를 공부를 했는데 그게 제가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쯤에 제가 책을 구매를 했고 한 번도 안 피다가 시험 응시 신청을 하고 나서부터 바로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공부를 하면서도 매일이 멘붕이었어요. 매일매일이 멘붕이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워낙에 제가 운동할 때도 되게 이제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다 보니까 아 그냥 다 외워버리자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미친 듯이 하려고 했는데 범위가 정말 굉장히 어마어마해가지고 와 이거 한 달 안에 다 외우려면은 진짜 공부 못 해먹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체육관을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갖고 오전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집에서 공부를 하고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공부를 그냥 닥치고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 쉬는 시간 있으면 그래도 한 번씩 더 보게 되고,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책을 처음에 겉표지를 열었을 때 이제 스포츠 심리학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심리학을 그 개념을 한번 싹 읽었어요. 한번 싹 읽고 시험 문제를 풀었어요. 풀었는데 한 절반 맞고 절반 틀렸던 것 같아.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 어떤 분들은 최소 이 회독에서 삼 회독 정도는 해야 된다고. 그런데 이제 일단 저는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일 회독을 빠르게 그냥 이런 이런 내용이 있구나, 그리고 이런 걸 공부하는 거구나 하면서 개념을 읽으면서, 저는 평소에 이제 운동 선수 생활도 해왔었으니까 심리적인 부분들이 선수 생활할 때 이제 되게 힘들었거든요. 아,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고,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사람과의 문제, 사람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저는 이제 살면서 공부를 안 했다 보니까 그런 거를 몸소 그냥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워왔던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이런 거는 또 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구나, 이거 이런 건 또 이런 성향이 이게 이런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과목 중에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면 과제 지향형 그리고 목표 지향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다 모르실 거지만 목표 지향형은 동기부여를 자기 스스로에게 받는 게 아니라 남한테서 동기부여를 얻는, 그리고 과제 지향형은 말 그대로 자기만의 그런 과제를 만들어서 자기가 하나하나씩 일어나가는 그런 걸 또 과제 지향형이라고 하는데, 아 뭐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하여튼 이제 그런 거를 배우면서 이제 공부를 하고 하다 보니까 재밌었어요. 선수 생활을 할 때 이런 거를 미리 알았더라면 내가 이런 거를 좀 접목을 해가지고 이제 운동할 때 사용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면서, 지금이라도 알면 제가 지금 가르치는 제자들이 이런 마인드를 좀 약간 심었으면 더 좋겠다 하는 것들을 제가 쏙쏙쏙쏙 배워, 배워가면서 시험을 공부했던 것 같아요. 공부하면서 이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한 과목에 너무 오랫동안 치우쳐져 있으면은 다음 진도로 못 나가니까 빨리빨리 훑고 넘어갔어요. 일단 정답 체크하고 틀린 거는 오답 노트 해서 다시 한번 풀고, 책은 한 권 샀으니까 그 책에서 아, 풀었던 정답 체크를 책에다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노트를 하나 사서 노트에다가 정답 체크하고 거기서 이제 틀린 거는 채점은 이제 거기서 하고.
이런 식으로 채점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일 번부터 뭐 일 번부터 쫙 써서 뭐 총 문제가 육십 문제까지가 있더라고요. 육십 문제까지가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출제 예상 문제 같은 거 뭐 이십 문항이었나 사십 문항이었나 오십 문항이었나, 일단은 이걸 싹 다 풀고 틀린 거 이렇게 체크한 다음에 다시 그거를 한 번 더 공부하고 다시 한 번 또 넘겨가지고 다시 이제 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 적고 그 다음에 다시 그거를 풀고 다시 이제 정답 체크하고, 틀렸던 문제들은 또 틀리는 것들이 또 있기 때문에 오답노트 해서 한 번 더 체크를 했었었어요. 제가 처음에는 또 약간 이런 식으로 문제랑 답안지를 다시 이렇게 막 작성해봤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쓸데없어요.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 시험을 한 일 년 정도 준비하실 거라는 분들은 이렇게 공부하셔도 돼요. 뭐 이렇게 작-, 작성하고 거기에서 이제 다시 한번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하는 게 시간적으로 너무 많은 피해가 가니까 이렇게는 좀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번 더 쫙 읽어보시고 약간 시간적인 터울을 두고 최소 이 회독에서 삼 회독 정도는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릴게요. 책은 제가 한 가지로만 공부를 했는데 한 가지로만 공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한 두 권 정도, 두 권에서 세 권 정도, 한 번 정도에서 일 회독, 이 회독 정도 했으면은 다음 책에서는 한 번씩 볼 때 중복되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 중복되는 내용들을 한 번씩 그냥 읽어보고 빨리빨리 넘어가서 또 문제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다섯 과목을 다 공부를 했는데 보니까 책에 나오지 않았던 문제들이 매년 기출문제에 나왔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기출문제를 제가 이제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이제 출력을 해서 공부를 했던 게 아니라 그냥 책으로만, 책에 있는 문제지로만 공부를 했는데, 사회학을 볼 때 개념을 다 보는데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개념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해를 못하고 있다가 시험 문제를 풀었는데 당연히 틀리겠죠. 그래서 그 시험 문제를 다 틀리고 나서도 다시 한번 그걸 그냥 오답노트, 문제가 완전 개념에 나왔던 책들에 있는 문제들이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 약간 이거는 그냥 개념만 읽어봤자 진짜 정말 소용없겠다, 개념 이해해도 소용없다, 약간 이런 느낌도 약간 없지 않아 있었어가지고 그냥 문제를 또 많이 풀었어요. 문제 진짜 많이 풀고 개념은 일단 무조건 한 과목당 한 번씩은, 최소 한 번씩은 다 읽었고 문제 풀고 다 오답노트 하고 그렇게 하니까 그냥 사 주가 와, 너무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한 달이 너무 빨리 지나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불안해서 혹시 몰라서 사 개년도인가 오 개년도 정도 전까지의 기출문제, 국가지도자연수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기출문제들이 나와요. 이제 뭐 몇 년도부터 이제 시험을 풀었던 시험 문제지가 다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답안지도 있고, 문제가 보니까 A형이 있고 B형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딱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반마다 문제, 시험 문제지가 다, 다, 다 다르겠다. 시험 문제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문제가 나오는 순서가 조금 다른 것 같은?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봤어요.
제가 이거를 전날 풀었어요. 이만큼을. <laughs> 시험 보기 하루 전날에 이십구 일이 시험이었는데 이십팔 일 날에 제가 풀었거든요. 그, 이건 되게 금방 끝났는데 그 이유가 제가 풀었던 그 문제지에 십구 년도 최소 십팔 년도부터 나오지 않았나 문제들이. 어, 뭐, 어, 이거 다 책에서 봤던 내용인데 그 기출문제에서 풀었던 내용인데 하면서 되게 신나게 풀, 풀었더니 구십 점에서 구십오 점, 뭐 팔십 점, 팔십오 점 이렇게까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됐다 됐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제가 이제 풀었던 그 책이 이천이십이 년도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십이 년도 거니까 이십이 년도 유월에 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십이 년도 기출문제는 다를 수도 있겠는데? 이 책이 안 나왔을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천이십이 년도 거 이급류 체육지도사 필기시험 문제지를 제가 뽑아봤어요. 이것도, 이거는 A형인가? 어, A형. 이 A형이랑 B형을 뽑아가지고 둘 다 풀었는데 점수가 너무 낮은 거예요. 기출문제를 풀기 전에 약간 이게 진짜 내 찐 점수겠다. 왜냐면 이십삼 년도도 이십이 년도 걸 어느 정도는 반영할 거니까 이제 이거를 무조건 풀고 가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무조건 합격을 해야 된다. 풀어보니까 오십칠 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망했다. 망했다. 그냥 그러고 갔어요. 다음날에 이제 늦지 않게 도착을 해서 시험을 보려고 이제 문제지를 딱 폈는데 진짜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아는 거를 푸는 느낌은 전혀 아니었고 생판 모르는 거를 생각해내서 개념과 개념을 계속 막 이어가지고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시험 문제를 풀면서 계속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한 달 해가지고는 절대 택도 없겠다. 한 최소 육 개월은 잡아야 되고 육 개월 안으로 한 과목을 한 달에 한 과목씩 막 약간 마스터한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면서 풀어야겠다. 이렇지 않으면 진짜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 끝나고 나서 이제 뭐 와이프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시험 너무 어려웠어. 나 내년에 다시 시험 봐야 될 것 같아. 막 아, 난 근데 최선을 다했어 라고 얘기를 하기가 되게 무색할 정도로 정말 한 달 동안 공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한 달 동안 공부한 게 너무 무색할 정도? 약간 졌잘싸라는 말이 있잖아요. 졌지만 잘 싸웠다. 최선을 다했잖아요. 한 달 동안. 졌지만 잘 싸웠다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아 라는 마음으로 시험장에 갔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계란으로 바위치기 느낌? 아, 계란으로 바위치기 느낌. 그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시험을 봤는데 이게 제 채점표예요. <laughs> 네, 처음에 스포츠 사회학 사십 점, 스포츠 교육학이 육십 점, 스포츠 심리학이 육십오 점, 한국체육사가 오십오 점, 스포츠 윤리학이 팔십오 점. 아, 진짜 내가 윤리학 아니었으면은 분명히 떨어졌었어요. 진짜. 아니, 보니까 제가 제일 자신 없었던 게 윤리학이랑 교육학. 네, 딱 이렇게였거든요. 스포츠 사회학 이제 채점을 하는데 사십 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망했는데? 아, 큰일 났다 진짜. 근데 교육학 딱 시험했는데 육십 점? 아, 일단 이거는 평균은, 평균은 됐다. 스포츠 심리학을 열었는데 시험문, 이게 심리학이 제일 자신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제일 먼저 했고 제일 자신이 있었던 분야였는데 여니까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예요. 아는 게 별로 없어요. 한 이십 문제 중에 한 세네 개 있었나? 그래갖고 아, 이거는 무조건 틀리겠다, 망했다. 그리고 제일 자신 있었던 게 한국체육사였는데 체육사가 오십오 점이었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렇게만 봤을 때는 제일 먼저 봤던 시험 순서대로잖아요. 사회학, 교육학, 심리학, 체육사 어, 이렇게 네 개인데 여기서부터가 일단 평균이 육십 점이 안 나오니까, 물론 사십 점 미만으로 떨어진 건 없었어요. 사회학이 되게 간당간당했죠. 하나만 틀렸으면 바로 삼십오 점이었으니까 그냥 내년에 다시 시험 보자 했는데 윤리학에서 팔십오 점이 나왔어요. 하, 혼자 체육관에서 얼마나 소리를 질렀는지 몰라요. 아, 이것 때문에 마음고생한 거 생각하면 진짜 한 달 만에 해보겠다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열심히 공부했는데 어쨌든 지금은 합격했으니까, 합격은 했지만 오늘은 오월 십이일입니다. 제가 이제 십구일날 합격자 발표가 나오면 찍어서 한 번 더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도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시험지랑 답안지랑 좀 다르게 작성해서 많이 틀렸던 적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번도 아직까지는 좀 안심하기는 좀 이른 것 같아서 합격자 발표를 정확하게 받고 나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